오늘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은 에피소드 1번부터 10번까지를 모아 엮었습니다. 누구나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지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곳이 작은 쉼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어떤 빛깔이든 이 순간만큼은 나 혼자가 아니구나 하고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괴로움이 깊어지는 까닭은 일어나는 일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일에는 매달리고 나쁜 일에는 밀쳐내려 하면서 마음은 더 고통에 갇히게 되지요. 그저 바라보는 힘, 얽매이지 않는 눈으로 세상을 볼 때 비로소 자유가 드러납니다. 멈추어 서서 흐르는 것을 흐르는 대로 두어 보십시오. 그 순간 고통은 배움이 되고 마음은 가볍게 풀려납니다. 그리고 알아차리게 됩니다. 이미 잘 살아내고 있다는 것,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는 것, 그 사실만으로도 당신의 하루는 빛나고 있습니다. 때로는 버텨내는 것조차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걱정은 끝없이 밀려오고 마음은 점점 지쳐만 가지요. 하지만 깊이 바라보는 순간 다른 길이 열립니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않고 흔들림을 부정하지 않을 때 그 속에서 오히려 배움이 피어납니다. 마음은 조금씩 더 깊어집니다. 그때 아픔은 스승이 되고 눈물은 길이 됩니다. 그리고 알아차리게 됩니다. 이미 잘 살아내고 있다는 것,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는 것. 오늘도 당신은 걷고 있습니다. 비록 느리더라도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깊은 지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여기까지 온 당신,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오온은 모두 공하다. 우리의 몸과 감정, 생각과 의식은 변하지 않는 나라고 믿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얼음이 녹아 물이 되고 구름이 흘러가듯 감정도 생각도 머물다 사라질 뿐입니다. 그것을 붙잡으려 할수록 마음은 더 무거워질 뿐이지요. 살다 보면 마음이 가라앉을 때가 있습니다. 끝없는 업무와 책임에 눌려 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지칠 때, 관계 속 작은 말 한마디에 마음이 온통 흔들릴 때, 밤이 깊어도 불안한 생각이 잠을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도 본래는 실체가 없는 흐름일 뿐입니다. 거품처럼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임을 알면 그 무게는 달라집니다. 그럴 땐 잠시 멈추어 눈을 감고 호흡을 느껴보세요. 들이쉴 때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쉴 때는 내려놓는 마음을 함께 실어보세요. 오늘 하루도 힘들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살아내온 당신, 정말 잘하고 있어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서 있는 것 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고통도 비어있음을 알다. 살다 보면 누구나 고통을 만납니다. 몸의 병, 마음의 상처, 예상치 못한 사건, 때로는 이유 없는 허무감까지. 우리는 그것을 내 고통이라 믿으며 더욱 붙잡게 되지요. 하지만 지혜로 비추어 보면 고통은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그때그때 일어나고 사라지는 흐름일 뿐입니다. 아픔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픔을 영원한 짐이라 규정하지 않을 때 고통은 우리를 삼키지 못합니다. 때로는 고통이 스승처럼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상처를 통해 이해가 깊어지고 아픔을 통해 연민이 자라납니다. 고통을 피할 수 없다면 그 속에서 배우는 길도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다면 잠시 자리에 일어나 천천히 걸어보세요. 발이 땅에 닿는 감각을 느끼며 하늘이나 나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작은 걸음과 고요한 시선만으로도 고통은 지금 이 순간 속에서 조금씩 풀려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쉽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걸어온 당신, 이미 잘 해내고 있습니다. 고통은 당신을 가두는 벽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 들어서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우리가 붙잡는 모든 것은 변하지 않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언제나 흐르고 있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견디기 힘든 고통도 구름처럼 흩어지고 바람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살다 보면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애써온 일이 기대만큼 풀리지 않을 때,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상처가 남을 때, 남들과 비교하며 나만 부족하다 느낄 때, 그럴 때 마음은 금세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지혜로 바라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고통은 단단한 벽이 아니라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사라짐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품고 있습니다. 눈물이 흐른다면 그냥 흘러가게 두세요. 그 눈물이 당신을 더 깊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완벽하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난 그 모습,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불안은 누구나 겪는 감정입니다. 내일이 두렵고 사람들 앞에 서야 할 때 가슴이 떨리고 때로는 이유도 모른 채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지요. 불안을 없애려 애쓸수록 마음은 더 불안에 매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없애는 것이 아니라 불안과 함께 서 있는 힘을 키우는 일입니다. 불안을 그대로 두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을 해보세요. 컵에 물을 채운다든지 창문을 열어 바람을 맞아본다든지. 그 순간 마음은 현실에 닻을 내리게 됩니다. 불안은 끝내 이겨야 할 적이 아닙니다. 그저 지나가는 파도처럼 당신이 서 있는 자리에서 흘려보내면 됩니다. 오늘 당신이 불안 속에서도 버티고 있다는 것, 그것 자체가 이미 용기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길 위에 서 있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상처는 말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누군가의 무심한 한마디가 가슴 깊이 남아 하루 종일 마음을 무겁게 하지요. 그 순간 우리는 반사적으로 움츠러들고 자꾸만 그 말을 곱씹으며 스스로를 깎아내리곤 합니다. 상처 주는 말을 하는 사람은 대개 자기 마음이 불안하거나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 견디기 힘든 마음을 남을 향한 말로 쏟아내는 것이죠. 그러니 그 말이 당신의 가치나 진실을 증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오늘도 그런 말을 들었다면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건 나의 전부가 아니다. 짧지만 단단한 이 한마디가 흔들린 마음을 조금씩 붙잡아줍니다. 상처 주는 말은 결국 사라집니다. 그러나 그 말에도 무너지지 않고 오늘을 살아내는 당신의 용기는 오래 남습니다.
타인의 말이 아닌 당신이 살아가는 모습이 곧 당신의 진실입니다. 우리는 매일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 나는 잘했을까? 더 잘할 수 있었던 건 아닐까? 작은 실수 하나에도 마음이 무겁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부족함을 찾곤 합니다. 하지만 삶은 시험지가 아닙니다. 빨간 줄 하나 없이 통과해야 하는 시험도 아니고 누군가의 채점표에 맞춰야 하는 과목도 아닙니다. 조금 부족해도 실수가 있어도 그 안에는 배움이 있고 또 다른 내일을 준비할 힘이 자라납니다. 완벽함이 우리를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불완전함을 인정할 때 마음은 더 자유로워지고 삶은 더 따뜻해집니다. 오늘도 어쩌면 서툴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기까지 온 당신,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해보세요. 오늘도 잘했어. 잘했어. 그 한마디가 당신 마음을 가장 따뜻하게 안아줄 것입니다. 우리는 늘 부족한 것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갖지 못한 것, 이루지 못한 것에 시선이 머물다 보면 이미 가진 것들의 소중함은 잘 보이지 않지요. 하지만 돌아보면 정말 우리를 살게 하는 건 아주 작은 순간들입니다. 하루가 힘겨운 날 집에 돌아왔을 때 문 앞에서 반겨주는 아이의 웃음, 조용히 건네는 따뜻한 차 한 잔, 괜찮아? 하고 묻는 친구의 짧은 안부. 그 순간 마음속 무거움이 잠시 내려앉고 작은 고마움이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가까이 우리 곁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삶을 더 크게, 더 넉넉하게 만들어줍니다. 많은 걸 이루지 못한 날이어도 누군가의 마음을 받고 또 마음을 나눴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하루입니다. 오늘도 작은 것 하나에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 순간 삶은 조금 더 단단하고 따뜻해집니다.
공은 변하지 않고 공은 자유롭다. 살다 보면 우리는 끝없이 변하는 것들 속에서 흔들립니다. 오늘의 기쁨이 내일은 사라지고, 믿었던 관계가 멀어지고, 감정도 하루에도 몇 번씩 뒤집히곤 합니다. 그럴 때 마음은 불안해집니다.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 정말 변하지 않는 게 있을까? 하고 묻게 되지요. 삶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보면 변하지 않는 바탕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오르내리고 흘러가도 그 모든 걸 품어내는 바탕은 여전히 고요합니다. 공은 없음이 아니라 조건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의 바탕입니다. 그 바탕을 알면 성공에도 실패에도 흔들림 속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겪는 불안과 무거움도 잠시 스쳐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그 너머에는 언제나 변치 않는 고요가 당신 안에 이미 자리하고 있습니다.